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농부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 자, 어제는 하루 영상 건너뛰었고요. 오늘은 또 삽목, 딸기 삽목 상태 봐보려고 영상 켰습니다. 자, 지금은 해가 진력이어가지고 천창도 열려있고, 우리 그 차광도 거쳐 있고요. 적극적으로 환기와 모가 쓰러지지 않는 한 해를 조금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종 상태 한번 봐봤는데 굳이 뽑지 않아도 상태를 알겠던데, 이제는 보면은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뿌리 나온 거? 오늘이 삽목 12일차일 거예요. 12일차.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 그냥 한번 그냥 어느 정도 뿌리가 일단은 바닥까지 다 있긴 할 거예요. 한번 뽑아 보겠어. 아깝지만 그래도 뽑아 봅시다. 자, 오, yes. 오, 이건 다 돌았네. 아니 다 돌았네가 아니고 아래까지. 보이죠? 자, 요 정도. 오, 좋아, 좋아. 이제 잔뿌리들 나오고 있어요. 이제 직근이 아래로 딱 박았고, 현재 잔뿌리가 돌아줘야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나봐요. 자, 이렇게 내려놓겠습니다. 하나 더 봐볼까요? 이런 거는 조금 약해 보이는데 어느 수준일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얘는 조금 덜 돌았다, 그죠? 덜 돌았어. 다시 내려놓고 한 번 더 뽑아볼게요. 그냥 다 그 수준인 것 같아 보니까. 바닥까지 내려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수준. 딱 이 정도 보이시죠? 조금 더 많이 뿌리를 내린 것 같죠? 제 옷에 있는 애 이렇게. 자, 이 정도 뿌리 나왔습니다. 뿌리 좋다. 뿌리 잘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물바다야, 물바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뿌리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내일부터 또 장마라 그래요. 그래서 약도 엄청 쳐야지. 또 이틀에 한번 치고 있는데 장마 기간에 하루에 한 번 더 생각이 있습니다. 한번 상태 봐가지고 한번 계속 꾸준하게 잘 클 수 있도록 한번 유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찍고 다음에 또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장마 대비 잘하세요. 안녕.